토킹수아TV의 수아예요. 오늘은 딴따단따단 딴따단 따단 딴따단 따단 딴 미술학원에서 작품들을 가지고 왔어요. 우! 그래서 제가 미술학원에서 한 작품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러면은 작품 소개 들으러 고고싱! 일단 이번에는 캔버스를 4개나 가지고 왔어요. 네, 이번에는 오랜만에 엄마가 제 촬영을 도와주는데요. 일단 첫 번째 작품은 어떤가요?
뭘까요?
이 작품의 이름은 상상 속의 컵케이크예요.
음,
실제로 이런 색의 컵케이크는 존재하지 않겠지만 요 맨 밑에는 깊은 바다를 표현하는 거예요.
음.
요 중간은 파스텔 톤 물감들을 만들어서 했고요. 요 맨 위에는 기본 컬러들을 해서 만들었어요. 그 다음은 짜잔! 이거는 망했다가 다시 했어요.
이건 뭘까요?
이거는 식물이에요. 정성을 가득해서 키우겠다고 해서 하트 모양이에요.
음,
그래서 이 작품의 이름은 내 마음속의
음,
식물이에요. 자, 다음은 레몬이 주제예요. 이번 거는 레몬 작품이 조금 많아요. 짜잔!
와,
이거는 해 질 때 노을을 표현하는 거고요. 여기 이렇게 반짝반짝한 거 있죠? 이거는 본드예요. 여기 진한 거는 물결을 표현하고요. 여기 연한 거는 파도를 표현해요. 그리고 해 대신에 레몬을 사용했어요.
음,
저는 조금 손에 모래가 묻어요. 자, 짜잔!
멋있네요.
이 작품의 이름은 바닷속의 노을이에요.
음,
아니, 우주 속의 노을. 우주잖아요, 여기가.
음,
검정색. 그리고 여기는 돌. 요건 모래랑 반짝이랑 섞었어요. 바다에는 돌이 들어가 있어요. 모래 말고 돌이 된 해변도 있잖아요.
예,
그런 거를 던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멋있네요.
네 번째 캔버스 작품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이거는 여기 따졌는데 액자예요, 액자. 근데 액자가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된다는 점.
직접 음영을 다 만든 거예요?
음영은 제가 했고요.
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찍찍찍 그런 게 써있죠? 그거는 미술 선생님이 도와주신 거랍니다.
음.
원래 이게 색으로 들어가는 건데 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했어요. 그 다음 작품, 짜잔!
이 작품 이름은 뭔가요?
이 작품의 이름은 연꽃 속의 생물들이에요.
음.
여기 이렇게 연꽃이 있고요. 여기 조금 바다색, 아니 물색이랑 반대되는 핑크색이나 자주색이나 보라색이 있죠? 그런 게 생물들이에요.
다양한 생물도 표현했네요.
그죠?
근데 액자는 왜 핑크색이에요?
액자는 연꽃이 핑크색이 많다 보니까 복숭아빛 나는 핑크색으로 정했어요.
음, 음.
다음은 어디가 크지? 정말 크죠?
이거는 뭐가 많네요.
네. 이게 1박, 아니, 이게 두 밤이 걸렸을 거예요.
음.
이거는 하나하나 다 이름이 있는데 잘 까먹어요. <laughs> 이거는, 아니, 근데 없는 것도 있어요. 이거는 없어요. 이거는 그 대신 표현을 많이 했어요. 여기가 주황?
어제는 바다라고 하지 않았어요?
네, 그렇긴 했는데요.
음.
너무 초라해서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그 이름은. 그래가지고 여기는 꽃게고요. 여기는 조금 깊은 물이고요. 여기는 파도. 여기 흰색 부분이 파도예요. 이 위에는 여기 엄청 연한데 점 보이죠?
네.
여기가 출구예요.
음.
이거는 제목이 있어요. 끝도 없는 풀숲.
어.
이거는 깊은 바닷속의 결정.
음.
여기 물을 해서 이런 식으로 지었어요.
음.
그 다음은 우주 속의 태양, 브로콜리 행성, 그리고 우주 속의 무지개 장미들.
음.
이거는 장미 잎이에요. 잎.
이거는 크리스마스 캐럴. 이거는 저는 태양이었지만 엄마가 황도 같다고?
황도복숭아. 장호원 황도복숭아.
<laughs> 와, 장원을 왜 저렇게 거지? 이거는 이름이 없어요. 이런 거는 대부분 이름이 없고 얘도 이름이 없어요. 왜냐하면 안 어울릴 만한 색을 해가지고. 이거는 무지개 장미, 이거는 우주 속에 보라색이 우주고요. 지구.
음,
있죠. 그 다음 작품에는 제가 만든 스티커가 들어갔네요. 짠! 이게 제가 만든 스티커예요.
음,
이거는 동그라미랑 세모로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이게 마인드맵이라고 어른들도 하기 어려운 거라는데 이건 읽지 마시고요. 망한 작품이니까 읽지 마시고 넘어갈게요.
네. 3분 남았어요.
알았어요. 내 작품 나왔다. 이거는 초대형 사이즈. 근데 여기 빵꾸가 뚫렸다는 점.
뭘까요? 호박인가요?
땡! 레몬 머핀이에요.
아, 버섯인 줄.
아! <laughs> 버섯이 어떻게 노랗지?
노란 버섯인 줄.
한 달기 띈 건가? 다음 작품은 여기 노란 게 레몬이에요. 이 작품의 이름은 밤과 낮이 반인 레몬 행성이에요.
<laughs>
봐봐요. 여기가 낮이고 밤이에요.
그 레몬 안에 있는 건 뭐예요?
이거는 단풍나무, 은행나무가 합쳐진 거고요.
음,
여기는 그네고요. 여기는 레몬 행성에 살고 있는 친구예요.
레몬 행성에 살고 있는 친구 이름은 뭐예요?
노랑이에요.
<laughs>
얘는 별명은 레몬이에요. 엄마가 정말로 예쁘다고 한 작품인데 이 작품은 저도 마음에 들어요.
음, 오, 색깔이 이뻐요.
색깔 이쁘죠? 이거는 엉망진창이 된 우주.
지금 수아 색깔이랑 같아요.
응? 보라가 없는데요?
파랑 핑크, 블루 핑크.
보라가 없는데요?
비슷하잖아요.
아, 그렇군요.
엉망진창이 된 우주 좀 더 설명해 주세요.
그래요? 이거는 수채화 물감으로 했고요. 이건 모형작으로 했어요. 그리고 여기 별이랑 이런 밝은 색들은 오일 파스텔인가?
음,
크레파스? 이런 걸로 했어요. 왜냐하면 오일 파스텔이나 수채화 물감에는 안 묻어요. 자, 그럼 아쉽지만 들어가주렴. 아, 이거 먼저 할게요. 이건 대충 했어요. 왜냐하면 정말로 오래전 거거든요. 이거는 카메라 속에 담긴 노을이에요.
그렇구나.
이거는 장미예요, 장미. 근데 제 친구는 또 이걸 보고 이쁘고 해서 더 대충 해서 따라했죠.
<laughs>
이거를 따라했다고.
이제 마지막 작품인가요?
네!
와, 색깔이 너무 이쁘네요.
이거는 여기 해가 지고 있고요. 여기는 이거는 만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돼요. 왜냐하면 손에 연필 자국이 난단 이 말씀. 이거는 선생님이 써주셨어요. 이거는 세 방, 두 방 걸려서 했어요. 이거 한 방, 배경 한 방, 그 정도 했을 거예요.
저 위에 있는 그림이랑 왠지 비슷해요.
이게요?
네.
이거는 프리지아예요, 프리지아.
음,
이거는 튤립이에요.
음.
이거는 제가 썼어요, 이건.
수아는 어떤 그림 그릴 때가 제일 좋았어요?
저는요, 기분은 이거 그릴 때 제일 재밌었어요.
왜요?
이게, 아니, 모형자를 다양하게 쓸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그리고 막 이렇게 재밌게 그릴 수 있었어요.
엉망진창이라? 음, 음.
그래서
그 어떤 거 그릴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힘든 거예요? 저는요, 생각을 해보자면, 이거랑 이거 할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이건 너무 많아서 고생했고요. 이건 생각을 너무 많이 해서 고생을 했어요.
<laughs>
이건 읽지 마시고, 아, 이것도 고생한 작품 중에 하나예요.
왜요?
마커로 칠했으니까요.
아,
마커가 잘 안 나왔어요. 이 색을 찾기도 어려워요. 이제 다음 시간에 수화로 만납시다. 아, 그리고 다음 시간은 제가 집에서 만든 걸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춤 한번 춰주세요. 춤. 안녕.